안녕하십니까. 구슬 꿰기와 꼬리물기 독서법 시작을 할게요. 이거를 왜 꿰는지 모르겠네. 구슬을 꿰면 꿰는 거고, 아우 목이야. 꼬리물기는 또 뭐야? 일단 한번 읽어봅시다. 이거는 왜 설명이 없냐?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수필입니다. 주제 뭐냐고요? 책 읽자예요. 그냥 자기 생각 넓히자입니다. 딱히 중요하지가 않아요. 자, 봅시다. 일단 바로 지문 들어갈게요. 어떻게 읽을까? 어떤 사람은 꼼꼼히 읽으라 하고 어떤 사람은 많이 읽으라고 한다. 독서에는 일정한 방법이 없어요. 즉 뭐야? 그냥 네가 쳐 읽는 게 방법이라는 소리예요. 씁시다. 그냥 일정한 목적이? 아이고, 잘못 썼어요. 이, 저, 이, 읽기 목적에 따라서 읽으라는 소리입니다. 읽기 목적에 따라 읽기 방법 조정. <clears throat> 꼼꼼히 읽을 책은 꼼꼼히 읽고 건너뛰며 읽을 책은 건너뛰며 읽으면 됩니다. 다독에도 여러 의미가 있다. 많은 책을 읽는 것이 다독이지만 옛날에는 다독이 기본 경전을 여러 번 읽고 또 읽어 완전히 내 것으로 만드는 것을 뜻했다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다독이라는 뜻의 변화가 있네요. 지금은 그냥 많이 읽는 거, 여러 개, 개수를 여러 개로 늘리는 게 다독이라면 옛날에는 하나를 여러 번 읽는 것을 다독이라고 했대요. 그래서 어, 뭐냐, 이것도 써야 되나? 여러 번 읽기에서 뭐로 바뀌었습니까? 많이 읽기로 바뀌었죠? 음. 자, 쓰시고 <clears throat> 소리 내서 읽는 것도 독서의 중요한 방법 중 하나다. 소리 내서 읽기를 통해 우리는 언어의 리듬을 느낄 수 있고 이는 글쓰기에도 도움이 된다. 책 읽기에 관한 다산 정약용 선생의 처방을 들어보도록 하자. 먼저 읽을 글은 소학주관서이다. 소학주관서라고 하는 거는 그냥 어, 초등학교 교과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촉당의 아이가 고운 구슬 수천 개를 얻었다. 보고 기뻐서 품에 넣고 옷자락에 담고 입에 물고 두 손에 움켜쥐기도 하며 동쪽으로 낙양에 가서 팔려고도 했대요. 막상 길을 떠난 후 지쳐서 앞섭을 헤치며 품었던 구슬이 떨어지고 물을 건너다 몸을 숙이면 옷자락에 담았던 것이 흩어졌다. 아니 병신이 그냥 어디다가 보자기에 싸면 됐지. 어제 기쁜 일을 보고 웃거나 말할 일이 있어 입을 열면 머금고 있던 구슬이 튀어나왔다. 뭐 입을 어디다 두고 댔길래? 전갈이나 벌이나 전갈, 살무사나 도마뱀처럼 사람을 해치는 물건과 갑작스럽게 맞닥뜨리면 그 근심에서 자기를 지키려고 손에 쥐고 있던 그 구슬을 놓치고 말았다. 마침내 절반도 못 가서 구슬은 다 없어지고 말았다. 실망해서 돌아와 늙은 장사꾼에게 이 일을 말해주었다. 아, 아깝구나. 왜 진작 오지 않았니? 고운 구슬을 나르는 데 방법이 따로 있단다. 먼저 좋은 명주실로 실을 만들고 빳빳한 돼지털로 비늘을 만든다. 푸른 구슬을 꿰어 푸른 꿰미를 만들고 붉은 것은 꿰어 붉은 꿰미를 만들지. 감색과 검은빛, 자주빛과 누런빛은 색깔 따라 꿰어. 자, 이 부분. 그러니까 야, 그냥 무식하게 그렇게 들고 가면 어떡하니? 이렇게 잘 꿰가지고 이렇게 들고 가야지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체계적으로 구슬 꿰기를 알려주고 있죠. 야, 그건 벌써 냄새나지 않냐? 우리 제목이랑 일맥상통하죠. 즉, 책도 이렇게 체계적으로 읽으라는 소리 아닐까요? 그건 끝났네? 봅시다. 오늘날 책을 읽는 방법 바로 나오네. 씨. 뭐 어쨌든 간에 어, 남방의 물소가죽으로 만든 상자에 담는다. 이것이 고운 구슬을 나른 방법이다. 이제 비록 네가 만섬이나 되는 구슬을 얻었다도 꿰미로 꿰지 않았으니 어디선들 잃어버리지 않겠니? 라고 뭔 소리야 이거는? 음. 거식이죠. 체계적으로 구슬을 꿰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음. 오늘날 책을 읽는 방법도 이와 다를 것이 없다. 무릇 온갖 경전과 제자백가의 책에 나오는 사물의 이름이나 많은 목록들은 모두 고운 구슬이라고 할 수가 있다. 꿰미로 이를 꿰지 않는다면 얻는 족족 잃어버리고 말 것이다. 라고 하면서 여기까지가 뭐야? 정약용의 독서 방법입니다. 뭐야? 정약용 어떻게 읽으래요? 구슬 꿰기 독서 방법을 하래요. 뭔 소리냐? 어. 체계적으로 읽으란 소리겠죠, 뭐.
계속 봅시다. 옛 속담에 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어야 보배라고 했다. 보배로운 구슬이 아무리 많아도 꿰지 않으면 흩어져 없어버리고 없어지고 만다. 오늘 이 책을 읽고 내일 저 책을 읽더라도 저마다 따로 놀아 하나의 체계로 꿰지 않으면 책에서 얻은 지식은 금세 사라져버린다. 오늘 읽은 책이 내일 읽는 책과 연쇄 반응을 일으켜 생각하는 힘을 키우려면 갈래로 나누고 체계로 세워 지식의 저장고에 차곡차곡 세워두지 않으면 안 된다. 결국에는 뭐 어, 꿰래요. 꿰다라는 거를 네 머리에 쳐넣는다라는 뜻으로 이해하면 되겠죠. 아무렇게나 닥치는 대로 읽기만 해서는 도무지 독서의 보람을 얻을 수가 없다. 그래서 독서의 보람은 뭐예요? 지식의 체계적 습득을 뜻하는 말일 거예요. 아이고. 이제 이런 마구잡이 독서는 읽지 않는 것보다 낫겠지만 그저 읽은 책의 목록만 추가하는 의미 없는 독서에 머물고 만답니다. 즉 체계가 세워지지 않은 독서예요. 체계가. 왜 이렇게 졸리지? 이걸 뜻합니다. 갈래와 체계를 세우는 일은 다산은 색감별로, 다산 정약용 얘기하는 겁니다. 색깔별로 구슬을 꿰는 일에 견주었다. 먼저 자신이 관심을 갖고 있는 몇 개 분야를 선정한다. 그리고 나서 그 분야의 정평이 있고 내 수준에 알맞는 책을 몇 권 골라 단계에 따라 읽어나간다. 어떤 책을 읽다가 그 책과 관련하여 다시 책을 읽고 그 책에서 소개한 또 다른 책을 읽는 방식이 구슬 꿰기 독서 방법이다. 야, 뭐 어쨌든 뭐 이런 거래요. 그냥 이제 그러니까 관련 있는 것을 이렇게 점점 점점 확장해 나가라는 소리죠. 내가 만약에 뭐 음, 옷에 관심이 있어. 그러면 이제 뭐 옷에 관심 있는 걸 읽다가 이제 뭐 옷에서 더 나아가가지고 뭐 코디 방법 한 다음에 뭐 코디에서 더 나아가가지고 뭐 이제 뭐 색깔 막 디자인 이쪽으로 이제 퍼져나가는 거겠죠. 독서가 거듭되는 동안 처음에 막연하던 의미가 좀 더 구체화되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자, 이게 바로 뭐야? 장점입니다. 구슬 꿰기 독서 장점이. 외워야겠죠? 왜냐면 일, 이, 삼 이렇게 나가거든요. 두 가지 있어요. 그래서 막연하던 의미가 좀 더 구체화되고요. 그 다음에 다시 정약용의 글을 한 편 더, 아, 뭔 소리야. 구체화되기 시작한다. 그리고 자, 각 정보들 사이에 우열도 판단할 수 있게 된다. 뭐가 더 중요하고 뭐가 덜 중요한지 우열을 가릴 수가 있대요. 구슬 꿰기 독서 두 번째죠.
음. 판단할 수 있게 된다. 다시 정약용의 글을 한 편 더 읽어보자. 아들 정학유에게 붙인 편지의 한 대목이다. 편지 대목의 한, 뭔 소리야. 정약, 정학유에게 붙인 편지의 한 대목이래요. 내가 최근 몇 년 이래 독서에 관해 잘못 깨달은 점이 있다. 한갓 읽기만 해서는 비록 날마다, 아, 왜 이렇게 계속 어두웠다 밝았다 계속 반복하는 거야? 뭐, 문제가 있나? 음. 무릇 독서란 매번 한 글자를 읽을 때마다 뜻이 분명치 않은 부분이 있으면 널리 살펴보고 자세히 궁구하여 그 근원되는 뿌리를 얻어야 한다. 그래야만 차례대로 글을 이룰 수 있다. 날마다 이렇게 한다면 한 종류의 책을 읽더라도 곁으로 백 종류의 책을 아울러 살피게 될 뿐만 아니라 그 책의 내용도 환하게 꿰뚫을 수 있게 될 터이니 이 점을 알아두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합니다. 자, 여기 한번 쓸까요? 독서란 매번 한 글자를 읽다가 모조 형사 뿌리를 얻어야 한다? 씁시다. 이 뭔 소리냐면 음흠. 책을 읽다 궁금한 점이 생기면 뭘 해야 된다? 파고들어야 한다. 끝까지 알아내라는 소리예요. 그 다음에 한 종류의 책을 읽더라도 곁으로 백 종류의 책을 아울러 살피게 될 뿐만 아니라 내용도 환하게 꿰뚫어야 된다. 그러니까 이제 관련 자료 계속 찾다 보면 뜻을 알 수 있다는 소리예요. 관료? 뭐야 이거? 관련 자료를 찾다 보면 깊이 있게 의미 파악. 아우. 쓰시고. 자, 이 점을 알아두지 않으면 안 된대요. 예를 들어 사기에 자객열전을 읽는다고 하자. 조제를 지낸 뒤 길에 올랐다라는 한 구절을 마주하게 되면 조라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라고 묻지 않겠니? 그러면 선생님께서는 아, 전별할 때 지내는 재산이라 하고 말씀하시겠다. 꼭 조라고 말하는 것은 어째서입니까? 라고 하면 선생님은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겠지. 그런 뒤에 돌아와 집에서 사전을 꺼내어 조자의 본래 의미를 살펴보아라. 또 사전을 바탕으로 다른 책에 비춰서 그 풀이와 해석을 살펴 말의 뿌리를 캐고 그 작은 의미까지 모아야 한다. 여기에다가 통전이나 통지, 통고 같은 책에서 조제의 예법을 살펴 차례대로 모아 책을 만들면 길이 남을 책이 될 것이다.
이렇게 한다면 전에는 한 가지도 알지 못했던 니, 네가 이날부터는 조제의 내력에 완전히 능통한 사람이 되겠지. 비록 큰 학자라 하더라도 조제 한 가지 일에 관해서는 너와 다투지 못하게 될 터이니 어찌 큰 즐거움이 아니겠느냐. 주자의, 그러니까 주자라는 사람은 이제 중국의 유학자입니다. 유학자. 주자의 격무라는 공부도 다만 이 같을 뿐이었다. 오늘 한 가지 사물을 궁구하고 내일 한 가지 사물을 캐는 사람도 또한 이렇게 해서 시작됐다. 격이란 마른 밑바닥까지 다 캐낸다는 뜻이니 밑바닥까지 다 캐지 않으면 또한 유익되는 바가 없을 것이다. 즉 딥하게 파란 소리예요. 하나를 꽂혔으면 그걸 어떻게든 끝까지 싹 하고 끝내라는 소리죠. 가능합니까? 시간 졸라 오래 걸릴 거리로. 하지만 이러면 나쁘지는 않아요. 어, 뭐 대립 다 파는 건데 뭐. 자, 이러한 독서 방법은 책 읽다가 어느 하나가 걸리면 그냥 넘어가지 않고 계속 관련 자료를 찾아 나가는 법이다. 이게 바로 뭐야? 이게 바로 꼬리물기 독서법. 즉 우리 그 제목에 있던 그 뭐냐 이거 구슬 꿰는 거는 뭐야? 사고를 확장해 나가는 거였고요. 이거는 꼬리물기 독서법은 계속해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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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라는 질문을 계속 꼬리를 물면서 파고들으라는 소리죠. 조제는 고대 먼 길을 떠날 때 아무 탈 없이 무사히 돌아올 수, 돌아올 수 있기를 비는 제사다. 근데 왜 할아버지 조를 쓸까? 그러니까 증조 할아버지, 고조 할아버지 할 때 이 조자죠? 이것이 궁금할 것이다. 사전을 찾아보면 맨 끝에 제사 지낼 조란 뜻이 나오고 먼 길을 떠날 때 행로신에게 제사 지내는 일이란 뜻풀이가 나와 있다. 그래도 왜 할아버지 조자를 쓰는지 의문을 풀리지 않는다. 더 문헌을 뒤져보면 아득한 옛날 황제의 아들 누조가 여행을 좋아하다가 길에서 죽었다는 기록과 만나게 된다. 어휴, 어쩌다 이렇게. 조란, 바로 이 누조의 귀신을 위로하기 위하여 생긴 제사임을 그제야 알게 된다. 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뭐 여행에 한 맺힌 귀신을 달래는 거네요. 여행에 한 맺힌 귀신 달래는 거야? 여기서 의문을 멈춰서는 안 된다. 그렇다면 이 조제는 어떤 방식으로 지냈을까? 이것은 역대 여러 종류의 제사를 지내는 방법을 적은 책을 참고하여 알아볼 수가 있다. 알아보는데 그쳐서도 안 된다. 목차 세워 차례대로 옮겨 적지 않으면 조제에 관한 아주 훌륭한 소책자가 완성된다. 즉 졸라 파고들으라는 소리죠. 미쳐버립니다. 아주 그냥. 졸라 파고들. 졸라 파고들. 자, 이렇게 하면 조제에 관해 한 권위자, 한 최고의 권위자가 될 수 있는 것이다. 꼬리물기 독서의 장점.
음. 전문가가 쌉 가능이라는 소리입니다. 그 다음에 이것이 정약용이 말하면 깊이 있게 의미를 파악하여 읽는 꼬리물기 독서법이다. 그래서 꼬리물기 독서의 장점 두 번째죠. 깊이 있게 의미를 파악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에, 요즘 인터넷에서 링크를 통해 계속 의미를 파고 들어가는 것과 같은 의치다. 그거야 마우스 한번 클릭하면 탁탁탁탁탁 다 나오니까 그러죠. 그저 읽기만 하는 것은 결코 능사가 아니다. 독서는 넓어지면서 동시에 깊어야 한다. 덮어놓고 읽는 대신 계통을 세워 관심의 영역을 심화하고 확산시키는 태도를 갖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합니다. 음, 이거죠? 독서는 넓어지면서 동시에 깊어져야 한다. 음, 이거 뭐야? 구슬 꿰기 독서. 그러니까 넓어지면서 이거 이게 구슬 꿰기 독서. 그 다음에 깊어져야 한다는 꼬리물기 독서. 그래서 이거 동시에 합치란 소리죠. 덮어놓고 읽는 대신 계통을 세워 당신의 영역을 심화시키고 확산시키는 태도가 갖는 것이 중요하다. 또한 누적되어 차곡차곡 쌓여야 한다. 어느 한 주제를 따라서 감자랑 굴켜서 한 책을 통해 다른 책을 소개받고 이 책을 읽다가 저 책에 흥미가 생기는 구슬 꿰기로 소통의 통로를 만들어야 한다. 그러다 보면 차츰 전에는 가늠할 수 없던 내용들이 친숙해지고 무슨 말인지 몰라 덮어야 했던 부분에 관해 좋고 나쁜 평가하는 꼬리물기 단계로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다. 아휴 씨, 독서가 여기에 이른바 전문가 발언에 거시기 될 수가 있대요. 예, 예. 아, 일단은 요거 씨 덮어놓고 이거 또 뺐네. 이거 그냥 알아서 찾아서 써라. 그 옆에. 이거 뭐냐면 아까 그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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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어져야 한다 옆에 바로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저 어, 뭐야 이거 씨 뭐야? 전문가 반열 어딨어? 끝인가 봐요. 그냥 읽을게요. 그래서 독서가 여기에 이름을 이른바 전문가 반열에 이르게 된 것이다. 그러니까 이제 뭐야? 구슬 꿰기랑 꼬리물기를 통해서 지식을 쌓았다. 전문적인 지식이 쌓였다는 소리죠. 구슬로 꿰어지는 독서, 꼬리에 꼬리를 무는 독서라야 힘이 있다. 더 좋은 책을 더 좋은 책을 부른다. 책이 책을 불러내 연쇄 반응이 일어나는 독서, 넓어지면서 동시에 깊어지는 독서라야 한다. 내가 좋아하는 분야, 흥미있는 주제로부터 독서의 탐험을 시작해 보자라고 하면서 끝이 납니다. 숲이 별거 없습니다. 예, 그 뒤에서 뭐 그냥 구슬 꿰기가 뭔지, 깊이 뭐 넓게 읽는 거, 그 다음에 뭐 꼬리물기가 뭔지 깊이 있게 읽는 거. 별 어렵지가 않죠. 그리고 뭐 정약용이 했던 말들 다 한 번씩 보시고 문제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